네, 쌤들 안녕하십니까. Antroke 진호코치입니다. 오늘은 저희 리부트 배드민턴 센터 1호점 조승훈 코치님 모셔서 한번 같이 레슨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코치님이 저번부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스매싱을 때리는데 어깨가 아프다. 기억나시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어깨 아픈 거를 조금 제가 교정을 해드리고자 사람이 없는 시간에 이렇게 한번 모셔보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코치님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코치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호점에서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 조승훈 코치입니다. 1호점에서는 쿠폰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 이제 레슨자와 제 스케줄을 같이 이렇게 공유해서 시간이 되시는 시간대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 레슨 쿠폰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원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원하시는 시간대에 조율하여 같이 하게 되는 레슨.
왜 이렇게 얼어있어?
오랜만에 카메라 보니까 또 원하시는 시간대에 시간이 비어 있으면 할 수 있는 오전부터 오후 야간까지 10시까지 있는 진행을 하고 있는 조승훈 코치입니다.
아, 편하게 괜찮아.
네.
<laughs> 너 이렇게 말을 못해서 코치 하겠어?
근데 이 카메라만 보면 힘든.
알겠습니다. 일단은 코치님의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은 코치 스윙을 먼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before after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일단은 시작에 앞서서 우리 코치님, 조승훈 코치님 스윙을 먼저 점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매시 한번 때려주십시오.
네.
또. 오케이. 또 좋아요. 또 더 세게 되나요? 오케이. 또. 다시 가운데로 드릴게요. 또. 두 개 더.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스윙이 문제가 있을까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없었어요.
네.
지금 사실 스윙은 정상적인 스윙입니다. 스트레이트로 뿌려 나오는 어떻게 보면 내전이 잘 일어난, 내회전이 잘 일어난 좋은 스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코치님의 스윙 방식은 앞으로 뿌려주는 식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그죠?
네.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손목을 여기서 다 쓰고 난 다음에 손목이 한번 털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예.
그죠?
그쵸.
그래서 우리 동호인분들이 아셔야 될 게, 스윙에는 뭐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손목을 앞으로 뿌리는 방식하고 옆으로 돌려내는 방식. 예를 들면 이렇게 코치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자, 등을 보여주세요. 등을. 자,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치는 방식이 1차적으로 있고, 2차적으로는 다시 측면 이렇게. 자, 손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저한테. 자, 요게 1번, 그 다음에 손 이렇게 여기 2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코치님의 지금 스윙 방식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뿌려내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스윙 크게 문제가 없고요. 그죠? 코치님의 지금 스윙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네.
다행히, 너무 다행입니다. 예전에 그 우리 어깨 아팠을 때 생각해보면 지금 스윙은 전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 스윙보다 좀 더 강하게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방법을 전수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이제 제가 최근까지는 체육관을 운영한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제 궁극적인 목표는 이 배드민턴 레슨 씬에서 그래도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으면 이뤘으면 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높게 성장해서 좋은 질이 좋은 레슨을 이제 사람들한테 제공을 하자, 이게 가장 큰 목표였거든요.
네.
근데 공부를 이제 한참 또 이제 배드민턴 체육관 한다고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최내전 형님, 아니 최내전 코치, 아니 최내전이 아니 그 최현호 코치님 만나 뵙고 나서 이제 생각을 좀 다른 방식으로 해보게 됐어요. 근데 좋은 방식인 것 같아서 코치님한테 한번 제 실험체로 한번 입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느 정도 내용은 편집이 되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건 내전, 내회전이니까 그 스윙을 토대로 스윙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윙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앞으로, 옆으로. 그래서 앞으로 풀어치는 스윙을 하시는 분이니까 그 스윙을 몇 번 다시 드라이브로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드라이브에서 스매싱으로 연기되는 과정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그렇죠.
일단은 첫 번째 드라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 더 뒤로 가주세요.
네.
자, 오케이. 크게 스윙 넣어주고 더 크게.
네.
그렇지. 또 다시 다시 또. 오케이. 다시 또. 오. 오케이. 이게 원래 기존의 스윙이었죠. 이 스윙을 이제 한번 교정을 해볼 건데 지금 코치님이 느끼시기에 스윙 스팟이 흔들리나요?
네. 스윙 스팟.
그러니까 공이 뭐 삑사리가 맞을 때도 있고 밀려 맞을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원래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왜 지금 그런 모션들이 나왔을까요?
스윙을 길게 가져와서.
길게 가져갔어?
네.
아닙니다. 그냥 운동을 안 하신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 스트레이트로 뿌려주는 스윙 자체는 앞에서 한번 봐보세요.
네.
이 뿌려주는 스윙은 감각이 좋아야 돼요. 내가 손목을 언제 넣는지를 정확히 인지하고 그 다음에 스윙을 이렇게 뿌려내야 되는데, 뿌려냈을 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근데 우리 복식은 숏 게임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공 한번 던져주시겠어요? 제가 코치님이 이제 하셔야 될 스윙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좀 더 길게. 다시, 다시.
또 마지막. 이게 코치님 하셔야 될 스윙이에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나요?
스윙을 손목을 열어놓고 <clears throat> 네.
열어놓고 쳤나요? 아닙니다. 제가 아까 손목을 어떻게 쓴다고 했죠? 두 가지로. 앞으로, 옆으로죠.
네.
첫 번째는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영상을 통해서. 첫 번째는 손목을 앞으로 썼고, 두 번째는 옆으로 썼어요. 이렇게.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코치님은 이렇게 쓰고 있으니 이렇게 바꿔보자 이거예요.
네.
이해되세요? 자, 라켓 들고 방식 알려줄게요. 어떻게 하는지. 이거는 제가 이제 코치님 교정을 해야 되니까 잠깐만 시야를 가리겠습니다. 여기서 이 축으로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빨리 할수록, 회전이 빠를수록 힘 전달은 더 되는 거고. 한 발 뒤로 가보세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찌됐든 스윙을 세게 보내기 위해서 힘을 주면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니지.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이제 자기가 아는 거랑 자기가 해봤을 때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그 테스트를 안 해보고 원래 이렇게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 코치님들도 당연히 우리가 해보기 전에 상황들이니까 부정적인 측면으로 봐도 좋다, 당연한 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켓 한번 들어볼까요? 아까처럼 다시 숨 만들어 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자, 위에서 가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위에서 천천히 가볼게요. 좀만 더. 팔꿈치 열고 팔꿈치 뒤로 한번 빼볼게요. 팔꿈치 뒤로. 손목 말고요. 손목 제끼지 말고 팔꿈치만. 지금 이렇게.
아,
자, 위에서 맞출게요. 좋아요. 두 개만 더. 팔꿈치 열고 팔꿈치 여세요. 뒤로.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좀 더 간결한 것 같긴 합니다.
어깨 아파요?
안 아픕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그죠?
네.
아까는 플래시 많이 나는데 지금은 이제 플래시 나는 빈도가 줄었네?
맞습니다.
왜일까요?
스윙이 작아져서?
작아져서.
네.
스윙의 크기는 똑같을 텐데요. 오히려 힘 전달이 더 잘 되지 않나요?
맞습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여러분? 왜일까요? <laughs> 이게 스윙은 사실 상대적인 건데 스윙을 이렇게 앞으로 하는 것보단 이렇게 우리가 원래 하던 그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하면 뭐 또 그렇게 얘기하는데 하건이라고 하지.
네. 네.
근데 하건도 자연스럽게 하면은 팔로우 스루까지 이어나가면 상관이 없어. 근데 이 스윙이 훨씬 어려운 스윙이야. 생각해보면.
그쵸.
예를 들면 우리 이렇게 잡잖아. 우리 맨날 이걸 했잖아.
네.
그래서 스윙도 이렇게 하라고 배웠어. 앞으로 쓰는 거라고. 그리고 우리는 아직도 이렇게 쓰고 있는 거고.
네.
근데 회전 반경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가는 게 훨씬 더 큰 거야. 회전 반경이. 여기서 아마 이거랑 이거랑 내가 가속을 낼 수 있는 그 시점을 생각해보면 Eastern 그립을 잡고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 근데 처음이 좀 어려울 뿐이야.
그쵸.
그래서 우리 처음에 조승 코치님 스매싱을 여러분 보셨잖아요. 뿌려치는 스윙에. 그죠? 이제는 뿌려치는 거 말고 잡아서 치는 스매싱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잡아서 친다, 그립을 잡는다 라는 걸 동의하시나요? 솔직하게.
반 정도는 동의하지만 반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반 정도 동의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렇게 써야 하는 사람도 있고 쓰지 않아야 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는 그 사람마다 저는 편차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 사람마다 편차가 있지만 보통 이제 배드민턴을 어느 정도 하시고 손목도 어느 정도 이제 쓴다, 사용한다라는, 잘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이제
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사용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뭘
잡는 부분에서도 어느 지점에서 잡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잡아야 된다.
네.
그러면 코치님은 그립을 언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시작점에서 잡아주고 마지막 끝 임팩트까지 가져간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잡습니까, 그러면?
아니요. 스윙 이제 다 돌아오는 이제 지점까지 와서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코치님 말씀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그쵸?
여기, 여기?
네.
그럼 마지막에 잡는 거네요? 맞출 때.
네, 마지막 임팩트 지점에서.
맞출 때? 그러면 이런 느낌의 스윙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밀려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쵸.
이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스윙을 좀 더 뒤에서부터 가져와서.
뒤에서부터 가져와서?
네.
똑같이 해볼게요. 똑같은데요?
첫 스타트 지점 때 조금 더 손목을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네.
마지막에 잡아?
손목 부분을, 그 손 여기 목 부분을 앞으로 보내지 말고 손 진행 방향을 앞으로 더 빨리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를 썼는데? 왜 안 되지? 자, 우리 그걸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임계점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 우리 그런 얘기 있잖아. 뭐 끓는 물이 99도인데 그 1도가 부족하면 끓지 않는다.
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 어쨌든 우리가 이 스윙의 임계점을 찾아야 돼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레슨 컨텐츠를 제공할 때 그 히트 포인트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 히트 포인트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여기서 치겠다 마음을 먹었으면 여기까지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전에. 그러면 이 히트 포인트 구간에서 힘을 언제 내야 될지, 예를 들면 코치님 한번 여기 서주세요.
네.
그래서 터치 좀 하겠습니다. 자, 저 봐주세요.
네.
자, 여기가 포인트라고 치면, 여기가 때리지 않을게요. 여기가 포인트라고 치면 우리 코치님은 맞을 때 힘을 줘야 된다. 그죠?
네.
이렇게. 그러면 상대적으로 너무 가까운 위치인 거예요. 자, 봐보세요.
자, 너무 가까운 위치에서 땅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간이 상대적으로 폭이 좁잖아요.
네.
힘을 전달할 수 있는 파이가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사실 이건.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보통의 경우에는 10에서 15cm입니다. 10에서 15cm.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요 정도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그죠? 10에서 15cm가 아니면 한 마디 반, 요 정도? 그러면 우리가 손목을 쓰는 그 과정 속에 이쯤 왔을 때 힘 전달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리가 어느 정도 있을 때. 그래야지 이제 스윙 끝이 내 목표 지점인 이 머리 쪽에 정확히 정확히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너무 마지막에 스윙을 해버리면 이 이상, 스윙 그 히트 포인트 이상 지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라켓 들어보세요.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이제 잡는 스윙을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까지 이제 점프를 할 거예요. 점프를 하긴 할 건데 이제 사이드 one jump 스매싱으로 갈 건데 스매싱을 할 때 손목을 눌러주는 방식은 똑같은데 거리가 어느 정도 이만큼 있을 때 코치 보세요, 이거.
네. 네.
그립을 잡아줄 거예요. 근데 잡아준다는 건 멈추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손목을 가속시키라는 의미니까 손목이 그냥 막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다가 이 찰나의 그립을 잡아주면서 그냥 똑같이 눌러주는 거예요. 이런 방식입니다. 이해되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더 세게 잡을 수 있니?
네.
그렇지. 그렇지. 왼손 들어주고. 그렇지. 타이밍 재고. 그렇지. 타이밍 재고. Good. 자, 이 느낌을 가지고 발을 바꿔서 한번 해볼 거예요. 아까처럼. 한 발 더 뒤로 가주세요. 다시 더 잡아볼게요. 조금 늦어요. 좋아요. 또 마지막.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잘하고 있어요, 코치님.
네.
준비. 잡아. 손목 주면서 잡아야지. 괜찮아요, 괜찮아. 타이밍이 좀 빨라요. 올라가는 타이밍. 팔이 내리지 말고. 잘했어요. 이해되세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스윙은 하프 스매싱에 가까운 거예요, 사실. 그죠?
네.
그렇게 큰 스윙도 아니었잖아.
네.
근데 공은 아까보다 세게 나가. 이유가 뭘까요?
압축도가 달라서.
압축도.
네.
자, 와주세요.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치님이 압축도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압축도. 압축도. 설명해 주십시오.
네. 아까는 손목을 풀어내는 거기 때문에 손목 진행이 길었지만 얘 같은 경우 짧게 손목을 썼기 때문에 압축도가 좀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압축도가 뭐죠? 어떤 검의 형태인가요?
압축의 정도. <laughs> 아니, 압축의 정도?
압축.
네.
힘을 모으는.
그쵸.
그 힘을 어디서 모아야 되나요?
그 정도.
아니, 코치님 생각했을 때 어느 시점에서 공을 쳤었는지.
원래 공 치는 것보다 조금 더 빨리 스윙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 그러면 조금 더 빨리라고 하면 내가 힘을 의도해서 가지고 온 건지 아니면 그냥 똑같이 마지막에 힘을 준 건지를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편하게, 느낀 바대로, 느낀 대로, 느낀 바 그대로.
네, 원래 스윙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힘을 썼다는, 뭐, 그 의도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힘을?
예, 의도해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마지막에 스윙을 하세요랑은 좀 거리가 있네요. 거리가 있는 스윙이네요, 이건. 어떻게 보면.
그쵸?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몰랐던 것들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이런 방식으로 계속 이제 공부하면서 지도하게 된다면 회원분들의 배드민턴 실력도 쭉쭉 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코치님하고 저하고 레슨을 코칭 뭐 스윙 교정해 준다고 이제 제가 불러가지고 어깨 아픈 스윙은 사실 안 보이는 것 같고, 근데 저는 사실 두 가지 스윙을 다 할 줄 알아요. 저도 이제 코치님처럼 뿌려치는 스윙 위주로 스윙을 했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안쪽으로 돌려치는 이제 Eastern 그립을 잡고 치는, 제가 원래 그립을 채택했던 방식은 semi Eastern이었는데, 그죠?
네.
지금 Eastern으로 그립을 바꿔서 사실 똑같아요. 스윙 방식은 똑같은데 이제 힘을 언제 전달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축이 어딘지, 그 다음에 회전이 얼만큼 빠르게 일어나야 되는지, 그 시점이 언제인지, 그런 디테일적인 것만 생각을 잘 하면, 뭐 물론 쉽지 않겠지만 그걸 볼 수 있는 지도자한테 가면, 코치님한테 가면 아마 봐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저한테 레슨을 오늘 받아보시잖아요.
네.
Before after가 차이가 좀 있었나요, 오늘?
예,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이었죠?
일단은 제가
솔직하게, 진짜 주작 없이? 주작 없이.
몰랐던 스윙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더 깊게 해보게 되는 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왜 처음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부정하셨어요?
네. 네. 사실은 제가 진짜 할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스윙을 안 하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이제 거부감이 조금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또 어깨 한번 아프고 나서는 이 스윙에 대해서 세게 하려는 느낌보다는 빨리 스윙을 던져야 된다는 조금 그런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해보시니까 어때요? 할만하세요?
생각보다 또 입히면 잘 될 것 같다는 또 적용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어깨는 괜찮으신가요?
예, 어깨 괜찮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상 안트로크 진우 코치였고요. 자, 2026년 2월이 이제 밝았습니다. 새해 인사를 잘 못 드린 것 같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배드민턴 생활이 언제나 부상 없이 꽃길만 걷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